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사 달러.
No, God!
사라졌다.
죄송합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세계로 뻗어나간다.
야, 다 잡았나 보네?
와,
와, 뭐야 이거 뭐야? 장비 장비 도열하는 거야?
개장관이다. 와, 와, 개멋있어. <laughs>
장비 도열하는 거야?
야, 내려서 봐봐. 탱크 다 있어.
아파치까지.
내려, 내려, 내려.
어, 나 점막 켰는데 왜 자막이 안 나오지?
아, 처음에 자막 안 나오더라. 바로 앞에 있다고! 아, 왜 뒤를 봐, 자꾸! 아, 씨. 아우. 야, 이거 뭐. 야, 탱크다!
아, 비켜 비켜 비켜. 나 누구야? 아, 전차
아, 아, 아.
전차 전차.
아, 돌아. 아. 아, 뭐야.
벌써 비투까지 들어왔어. 아, 나한테 오는 거. 안돼, 쉐시. 왼쪽.
아, 씨. 야. 으아.
안돼.
야, 나 좀.
아,
아, 씨.
우와 뭐야?
아, 뭐야. 아, 뭐야. 와, 에이아이가. 아, 뭐야.
야, 미친. 야, 토네이도 저기 있는데. 토네이도 위에서 스나를 쏘네.
총은 똑같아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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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탱크야! 아, 이 탱크. 아, 이 탱크 새끼.
터진 거 아니야? 아, 아, 어. 붙었어?
됐어. 고! 터치려면 터칠게.
저 호, hover hover bike. 어, 저, 아, 안 돼!
뻥! 정면에 차. 뭐야?
뭐지? hover 미사일 같은데? 아니네. 아, 정면으로 붕쳐서 죽은 것 같아.
어. 아, 말이 안 되잖아. 그런 억지가 어딨어요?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돌진은 힘들 것 같은데?
Hello, motherfucker.
야, 야, 드론, 드론, 드론! 아, 미친!
뭐야?
아, 드론! 야, 타노야, 우리가 해야 된다.
대장 왼쪽에, 왼쪽에, 왼쪽에.
아, 씨. 말하면 안 되겠다, 나.
아니, 서, 뭐 하는 거야?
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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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아이, 뭐해, 뭐해?
정신을 안 차려.
오!
불구덩이로 빠져.
오, 뭐야? <laughs> 뭐야, 뭐야, 방금. 오, 씨. 뒤질 뻔 봤네, 씨. 발소리 나는데?
아이.
와, 존나 많네. 야, 너 wingsuit 안 쓸 거면 딴 캐릭해.
윙슈트 노래 부르더니 윙슈트는 쓰지도 않네. <laughs> 아, grappler 씨 레벨 올려야 되냐?
어?
여기서 wingsuit를 어떻게 써요, 형?
<laughs>
뛰어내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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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야? Help me! 야, hover, hoverjet 날라오고 뭐야?
뭐지?
뿌잉.
맞는 건지 모르겠다.
맞췄는데 안 죽었어.
나, 난 큰 거 들고 왔다. 큰 디엠알 들고 왔다.
이야.
야, 너 타노 이거 쓸래? 너 써라. 삼십 밀리미터야. <laughs> 와.
원래 나는 거치형을 들면 강해지는 스타일이야.
야, 쟤네 우리 존나 쳐다본다.
컷. 둘 컷.
와, 야, 좋대, 좋대. 야, 난리 났어. 쟤네가 계속 쳐다봐. 야, 잘한다. 잘 잡는다. 이거 끝날 때 됐나? 앞에, 앞에. 앞에 개 많어. 와, 유타 개잘 쓴다.
잘했어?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 형 반대쪽은 열려있어.
어, 봐, 봤어, 봤어. 갈게. 왜? Good, good. 와, 잡힌다. <laughs> 이거, 이거 지렸다. 레게노, 레게노. 야, 야, 나 담벼락 쪽에, 담벼락. 담벼락 쪽으로. 담벼락 앞에, 앞에! 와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야, 타노 잘한다. 앞에, 앞에. 앞에, 앞에. 앞에. 와, 잘한다.
앞에 hover. 앞에 hover.
아, 뭐야?
Thank you. 다 달라.
타, 타, 타. 이거 씨. 차로 한번 뚫어야겠다. 시원하게. 앞에 정면, 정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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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른쪽만 봐, 오른쪽.
와, 과연. 과연.
그렇지, 그렇지.
우와, 미쳤다. 우와. <laughs>
아, 과연 다 들이받아.
과열 뭐야? 받았어, 받았어. 잘했어, 잘했어. 야, 위에 올라가네. 맥케이 올라갔어. 그렇지, 잘했어, 잘했어. 아, 씨. 잘했다, 잘했다. 한 번 더 간다.
저기 또 모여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야, 몇 킬 했냐, 너?
십사 킬.
<laughs> 와. 지금 방.
아, 비투를 지원하고 싶긴 한데 비 투 뺏긴다. 아까 저거 터지겠다.
아니, 아니 왜 앞을 안 봐?
아.
씨.
아, 미안. 아, 미안해. <laughs> 나였어, 나였어.
아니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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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형이에요?
나였, 나였어, 나였어.
아,
저렇게까지 화내버린다고?
<laughs> 와.
아,
나 이거 세게 막혔다.
형이었어요?
와,
나 세게 막혔다.
아,
와, 씨. 내 앞에 아파.
와, 와, 무서, 무서워서 같이 게임 하겠냐? 와,
이야,
와.
이걸 이렇게.
욕을 저렇게 세게 박아버린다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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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사람인 줄 알았지.
아, 그래. 아유, 뭐 그럴 수 있지.
Let's go.